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설입니다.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뭐뭐인 척하기 시리즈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오늘은 어떤 컨셉으로 해볼 것이냐 하면은 바로 Radiant인 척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tier를 보시면은 다이아 1이거든요. 최근에 이제 레이나로 되게 폼이 좀 좋았기 때문에 이건 무시해 주시고요. 지금 이 폼이면은 제가 솔직히 Radiant라고 해도 믿을 것 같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가장 잘하는 레이나 pick해주고. 안녕하세요. 마이크 안 되나요, 사람들? 마이크 되시는 분? 마이크 되시나요? 일단 제가 지금 방금 학교에서 막 이제 집으로 온 상태이기 때문에 배가 고픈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좀 빼빼로를 먹으면서 하는 점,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전 act Radiant였거든요, 여러분들.
보여주시죠.
오케이. 전 act 레디 21등. 아, 지금 제가 빼빼로 먹으면서 하고 있어가지고, 네, 이해해주세요. 자, A 옵니다, A. 오, 씨발, 오, 씨발, 어? 뭐야, 다 죽었어?
미드인데?
A 많이 안 왔네요, 생각보다. 일단 지금 제가 Radiant라니까 바로 지금 관전자 수 없어졌네. 씨발. <laughs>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나이스.
아, nice.
뭐야. 좋았어요. 이건 저의 어시스트라고 볼 수 있죠. 아, 또 A와? 들어와. 오, 씨발. 자, 한 발 빼주고요. 아, 씨발. <laughs> Q 쓰는 게 아니었는데. 또 B설이야, 그 와중에. Nice. 스파이크 B인데? 어, 뭐야. 아, 수돌이구나. <laughs> 수돌이구나. 아, 각 쪼개는 게 조금 아쉽네, 제트님. <laughs> 아, 제가 복귀 유저라서. 하하. 아, 진짜 진짜 레디요. 진짜 진짜 21등.
전 시즌 레디인데 복귀라고?
자, 근데 제가 스나 유저여가지고 사실 보여드릴게요. 아, 씨발. 아야야야. 아, 어시. 아, 뭐야, 뭐야. 아이. 아, 잘했는데. 네오가 아니고 네온이에요. <laughs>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뺍시다. 아, 씨발. 아, 씨발. 아, 개억간데 이거 솔직히. 저 살려주세요. 그 세이지님 궁으로. 문 벽이 왜 이래 근데. 아, 세이지. 아, 세이지님 뭐 하세요?
야,
세이지님. 아, 아니! 안녕하세요.
Hi.
누구야? 누구야? <laughs> 누구야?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사실 그 전 서버 그 Radiant 25등이라고 하거든요. 25등 한설 선수 아시나요?
그러시군요.
네네, 제가 오늘 캐리 해드릴게요, 세이지님.
네, 부탁드릴게요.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나이스. 성공적이었다. 그래도 성공적인 소개팅.
피라미드 빨리 선택해.
혹시 그 피라미드가 어느 나라 건축물인지 아시나요?
아니요, 제가 상식이 없어서.
네. 이집트 거예요. 뭐야? <laughs> 진짜 왔어. 누나 캐리 해드릴게요. 이번 판 진짜 빡겜합니다. 진짜 진짜 개빡겜 진짜로. 오케이. 누나 안녕. 안녕하세요, 세이지님. 아이 귀여워라. <laughs> 죄송합니다. 아이고 죽으셨네. 잠깐만. 마침 또 관전 중이시네. 누나. <laughs> 몸샷, 몸샷. 아, 몸샷. 아, 헤드를 노려야지, 헤드를. 오케이. 한번 이번에는 우리 세이지 누나 한번 따라가 볼게요. 아, 씨발! 아! 아, 진짜. 아, 아예. 아이고. 오케이. 누나, 누나, 누나. 지켜볼게요, 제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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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까비요. 아, 누나 아쉬운데, 이거? 아, 괜찮아요, 그래도. 잘하셨어요. 나한테 안 돼? 나이스. 이게 나야. 이게 나야. 저 멋있죠, 누나. <laughs> 아, 농담이에요.
나 불쌍하다.
<laughs> 아! 누나 지켜볼게요. 일단 누나 같은 경우는 지금 맵 리딩이 전혀 안 되는 것 같은데, 누나, 누나 이러면 안 되지.
나한테 왜 그랬니?
여기서 그렇지. 헤드라인 조금 보고. 옳지. 아이고 까비. 아, 맵 리딩 조금 아쉽네. 아, 씨발. 부활 써요, 부활. 앞에 있는 사람. <laughs>
죄송합니다.
나이스. <laughs> 아, 개꿀잼. 누나 뭐해, 삐졌어? 주눅 들지 마세요, 누나. 제가 캐리 해드릴게요.
아, 부활을 지금 써달라고 하는 건데. 아. 저 부활, 저 부활, 저 부활. 세진, 저 부활, 부활, 부활. 세진님. 아, 세진님, 제발, 제발. 아, 누나, 누나, 누나. 아, 제발, 누나, 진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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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제발,
존나 시끄럽네.
아, 왜 그래요?
어우, 시끄러워.
잘할게요. 아, 씨발. 필이에요? 아! 아!
아, 시끄러워. 117 감았는데 씨.
아! 1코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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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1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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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코만 줘, 1코만, 1코만, 형! 제발, 아, 제발, 아.